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황금빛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많은 분들의 관심이 좀 있는 주제인데요. 내과 의사가 생각하는 현실적인 당뇨 이야기를 좀 해보자고 합니다. 이십, 삼십 대 당뇨 환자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진료 현장에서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환자가 많은데 저희 병원에 같이 진료하시는 다른 내과 전문의 선생님이 내과 전문의를 단체 방에다가 요새 이십 대, 삼십 대들 당뇨가 왜 이렇게 많죠? 질문을 이 주 전쯤 하셨어요. 당뇨라는 것은 제가 레지던트 때만 해도 오십 대 이상에서 주로 많이 오는 병이 아니냐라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이십 대, 삼십 대 당뇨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너무 당분에 노출이 많이 되고 서구화된 식습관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름진 거 많이 먹고 단 거 많이 먹고 복부 비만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아시안 사람들이 복부 씨티를 봤을 때 췌장의 볼륨이 작습니다. 인슐린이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분비가 되기 때문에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능이 서양 사람보다는 분명히 적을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가 지금 식습관이 대부분 서양식으로 많이 대체가 됐죠. 어, 스테이크도 많이 먹죠. 고기도 많이 먹죠. 단순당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먹죠. 게다가 빵이라든지 면이라든지 이런 탄수화물 많이 먹게 식습관이 바뀌었죠. 액상과당이라든지 이런 당들이 섭취가 많아지고 그로 인한 복부 비만, 그리고 췌장 볼륨이 좀 작다 보니까 당뇨가 생기는 이런 악순환이 좀 반복이 되고, 이십 대, 삼십 대는 그래도 일형 당뇨가 많지 않을까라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이형 당뇨 많습니다. 이형 당뇨는 성인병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고, 또 요새 뭘 많이 먹는 컨텐츠들이 너무 많아요. 유튜브도 보던 티비로 보던 음식점에 찾아가서 음식을 먹는다든지 음식을 소개하는 블로그나 유튜브라든지 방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너무 많아서 너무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지 않나, 저희가 지금 음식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당뇨의 원인이 되는 걸로 좀 생각이 됩니다. 당뇨병의 이제 유발 요인이 많고요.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으로 나오게 된 것이 대체당이죠. 수크랄로스라든지 자일리톨, 아스파탐 이런 것들, 제로 콜라라든지 최근에 보니까 제로 아이스크림도 나오고 제로 슈가라는 것을 광고를 하는 소주도 나오고 이렇더라고요. 대체당들이 이제 많이 나오게 됐는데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당뇨 환자들한테 정 콜라 마시고 싶으면 다이어트 콜라 드셔도 된다고 그 학회에서도 공고하고 보건복지부에서 공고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 내용이 싹 빠졌죠. 그 이유는 뭐냐면 많이 쓰는 대체 당들이 실제로는 혈당에 영향을 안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장내 미생물을 안 좋게 변형을 시켜서 비만이라든지 혈당을 올리는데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는 연구 결과들도 발표가 됐고, 또 아스파탐은 암 연구에서 발암물질로 지정을 했습니다. 발암물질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있는데 투 비로 지정을 했죠. 근데 거기서 지정되는 용량 정도의 양의 아스파탐을 먹으려면 제로콜라를 한 오십 병, 육십 병 마셔야 되기 때문에 발암물질을 걱정할 건 사실 아닌 것 같고, 이 아스파탐이나 이런 대체당들이 주로는 장내 미생물을 변형시켜서 쉽게 비만으로 가고 혈당을 올릴 수 있는 몸으로 좀 바꿀 수가 있는 부분이 가장 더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단 음식들이 혀는 정말 달고 뇌는 단맛을 느꼈는데 그게 칼로리가 높진 않으니까 몸 안에서는 당분으로 작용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자꾸 뇌에서는 단 걸 먹어서 이 보상을 자꾸 해야 되는데 보상 체계가 점점 단단해져요. 그래서 점점 더 단 거를 땡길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로 콜라 막 제로 사이다 많이 먹다가 너무 안 되겠어서 일반 사이다나 일반 콜라 또 마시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또 단 디저트를 찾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당분에 대한 보상 체계를 얘가 또 강화시켜주는 문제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면 아스파탐이 최근에 발암물질로 지정이 됐지만 그걸 걱정할 정도의 용량은 아니다. 두 번째로는 장내 미생물을 변경시켜서 혈당을 올리거나 아니면 비만을 만들게 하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단맛에 대한 보상 회로를 강하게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이 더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차라리 너무 단 거 먹고 싶고 콜라 마시고 싶을 때 다이어트 콜라 한두 캔 마시는 건 괜찮겠지만 이걸 매일매일 이건 괜찮겠지 하고 달고 살거나 이런 것들은 별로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로 칼로리나 제로 음료에 들어가는 대체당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음료수나 이런 것들을 잘 보면 액상과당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 음료수들이 많고 뭐 이 액상과당을 여러 디저트나 이런 데도 사용을 합니다. 액상과당은 정말 안 좋습니다. 설탕보다도 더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당분 덩어리라서 얘는 그냥 혈당만 올리고 몸에 뭐 좋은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액상이니까 또 얼마나 빨리 흡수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당을 또 빨리 올리고 인슐린 분비 많이 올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액상과당이 안 좋습니다. 카페에서 시럽이나 이런 것도 대부분 다 액상과당이에요. 그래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바닐라떼, 까라멜 마키아토 이런 것들을 드시는 것보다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시럽 치지 않고 드시는 게 좀 좋을 거고요. 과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과당이라는 게 과일에서 나왔다는 당이에요. 과일도 많이 먹는 거는 좋진 않습니다. 과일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별로 좋진 않아요. 과당이 높은 과일들, 달달한 과일, 망고, 수박, 딸기, 포도 이런 것들이 많이 당을 올릴 수가 있고요. 당뇨 환자들한테 과일 드시라고 권할 때 한 명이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양이 어느 정도냐면 자판기에 나오는 종이컵 있잖아요. 쬐끄만 종이컵. 거기에 과일이 담기면 그게 일 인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따지면은 사과로 따지면 한 사분의 일 개밖에 안 들어가고요. 귤도 한 한 개가 꽉 채우면 다 들어가는 정도입니다. 그 정도의 양 정도만 먹어야지 한 자리에서 뭐 망고를 하나 다 먹고 뭐 수박을 엄청 먹고 이렇게 하시면 그것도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도 좀 주의를 하시고, 내가 너무 힘들고 지치고 목마르고 할 때 콜라라든지 사이다라든지 주스라든지 이런 게 좀 땡길 수 있어요. 그러더라도 물이나 칼로리가 없는 것들을 드시는 게 좋고, 과당이나 당, 대체당 줄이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건강 회복에 대해서는 또 도움이 되니까 그런 쪽으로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당뇨 환자를 좀 많이 보고 있고 궁금점들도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하에서 개인적인 의학 상담이 아닐 경우에는 답변을 드릴 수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